혹시 아시는 곳 있습니까? 그런
아, 저희가 다 같이 진행해드려요. 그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아, 그래요?
예, 예. 거기 차가 선정이 된다 그러면 같이 진행해드려요.
네네. 그러면은 이게 넘버 값은 그 보증금액, 아,
근데 그 보증금은 아니고 소멸되는 티오비라고 권리금이라고 그거는 따로 있어요.
네네. 아, 그거는 어차피 그 없어지는 거네요.
소멸되는 거예요.
그러면?
네네네. 네, 디젤 트럭입니다.
뭐 좀 여쭤보려고요.
네네.
그 넘버 달린 화물차 좀 구매를, 그 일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좀 알아보다.
아, 운송업을 이제 준비하시는 거예요?
네네.
어, 차량 톤수는 몇 톤으로요?
지금 삼 점 오 톤에서 오 톤 정도 알아보고 있어요.
삼 점 오 톤, 오 톤. 종류는 뭐 wing body 카고,
아, wing body나 뭐 카고도 상관없는데, 그 wing body였으면은 좋겠죠, 아무래도.
Wing body. 근데 운송업 처음 하시는 거면 오 톤 같은 경우는 좀 차가 커지고 그 비용도 저거 하니까 요즘 가장 인기 있는 건 추천하는 거는 삼 점 오 톤 광폭 wing body예요.
네, 맞습니다. 네네.
더 효율적이고 일도 좀 더 수월하고.
근데 사장님, 이게 제가 조금 뭐 좀 여쭤보고 싶어가지고, 그게 대출로 가능한지가, 네.
네네. 신용만 문제 없으면 화물 차량은 대출이 다 돼요.
네네.
사람들이 좀 잘못 생각하시는 게 넘버가 달려 있으면 통째로 그 금액까지 같이 되는 게 아니냐 하는데 같이 되진 않아요. 넘버가 달려 있다 하더라도 차값만 돼요.
아, 네네.
당연히 신용은 괜찮아야 되고.
아, 그러면 넘버값은 당연히 그 현금으로 갖고 있어야 된다.
그렇죠. 매매하거나 임대하거나 그런 것들은 따로 있어야 돼요. 자금이.
아, 그 만약에 임대를 한다면은 그 방법이 있습니까?
그 임대는 차가 정해지면 매달 지입료, 예, 그렇게 내면 돼요.
아, 매달 집료요. 혹시 아시는 곳 있습니까? 그런
저희가 다 같이 진행해드려요. 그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아, 그래요?
예, 예. 거기 차가 선정이 된다 그러면 같이 진행해드려요.
네네. 그러면은 이게 넘버 값은 그 보증금액, 아,
근데 그 보증금은 아니고 소멸되는 티오비라고 권리금이라고 그거는 따로 있어요.
네네. 아, 그거는 어차피 그 없어지는 거네요.
소멸되는 거예요.
그러면?
네네네. 그렇게 해서 일단은 순서가 제가 사이트 주소 보내드릴 테니까 거기서 좀 괜찮다고 싶으신 차를 하나 선정을 해서 할부 가상 조회를 먼저 해볼 거예요.
그, 그,
신용 등급이나.
아, 네네네.
그거를 토대로 이제 계획을 잡아야죠. 지역은 어디시죠?
지역이 여기 안양입니다.
아니요, 네, 가까우시네요.
네네네. 그 사이트 좀 알려주시면은.
네, 문자로 바로 보내드릴게요.
네, 연락처하고 좀 알려주세요.
네, 명함이랑 같이 보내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